알았어. 자, 우유부터 데우고 얼른 부지런히 움직이자. 또 언니 신발 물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지? 어? 언니 신발 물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지? 어? 에이, 이놈 새끼야. 이리 와. 맛있어. 맛있어, 삼룡이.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오이구, 그래, 그래. 그래, 갔다 오자, 삼룡아. 멋진 삼룡이. 누나랑 잘 갔다 오자. 그래. 멋진 척 좀 그만 좀 해. 아이, 산책 갈 때마다 이거 멋있는 척 하고 있어, 이거. 가자, 가자. 아이고, 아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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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삼룡이가 제일 멋있어. 가자. 가라. 가봐. 어이구, 박혔다. 갑순이가 박혔다. <laughs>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아이고.
어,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아이고, 옷도 뜨뜻한 것도 입었네.
어. 아이고, 그럼 이 날씨에. 어여 와, 와.
어우, 추워.
애기 어여 와. 갔다 와, 양아. 언니 밥 맛있게 해놓을게. 돈배가. <laughs> 띠로리. 갑순아. 이제 언니 이거 뜯으면 안 돼. 그거 실컷 뜯어 이제. 어때? 괜찮아? 괜찮아? 어? <laughs> 고마워. 삼룡이 고마워. 고마워. 아니, 아니야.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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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우리 향이 잘하네. 아이고. 에이, 그냥 흙장아찌 됐어. 흙장아찌.
<laughs> 아이고, 우리 멍냥이. 우리 멍냥이. 우리 멍냥이. 어이구, 어이구, 우리 향이도 왔어요. 어이구, 우리 향이도 왔어요. 여기 좁아요. 더 가까이 와요. 네네. <laughs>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오, 예뻐, 예뻐. 언니 손 물지 마요. 손 아파요. 손 물지 마요. 오야야야. <laughs> 야, 뭐? 누구 왔나 보다. 누구 왔나 보다. 뭐? 동백이 형 여기 올라가 봐. 어? 갑순이 말고 이거 동백이 빗이래. 고양이 빗이래. 고양이 빗. 삼룡이 말고 고양이 빗. 하지 마라. <laughs> 영철이 오늘 구박 다 먹었어요. 오늘 사료양 늘렸는데.
갑순이 아주 조절을 해서 장난만 하네. 입 질러도. 아이.
근데 왜 춘향이랑
근데 왜 춘향이는 그렇게 가차없이 춘향이 털이 그냥 몽태기로 빠졌어, 갑순아. 어? 몽태기로 막 빠졌어. 춘향이 털 없었으면은 그냥 큰일 날 뻔했어. 갑순아 왜 그랬어?
동영상도 있네.
어.
동영상 재생은 어떻게 하는 거지?
춘향이가 아까 먼저 물었어. 아유, 나와, 너. 아유. 조그만 게 겁도 없어.
그냥?
바구니에 넣었지? 응.
네. 얘들아.
저기 장갑.
내 장갑 다 걷어가 주세요. 나 그냥 오늘 오후에 목장갑 낄게.
응. 야, 너 왜 영상 찍는다고 나한테 존댓말해? 너 원래 그렇게 안 하잖아. 나한테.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 너 명량하지. 장갑 빨아와. 저기 있어. 너 그러잖아. 너 왜 그래?
왜 그러세요, 어머니?
아, 정말.
빨리 다녀오세요.
예, 예, 남피디님 갔다 올게요.
네네. <laughs>
예, 어저께 등짝 스매싱 미안해요.
아니요, 어머니.
<laughs> 에라 이씨.
괜찮아요, 어머니. <laughs>
<laughs> 아유, 삼룡이 들어와. 왜 거기서 있어?